예수를 믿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죄 용서함을 받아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단순하고 명료하지만 경이로운 신비입니다. 이러한 것은 우리 눈에 직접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결국 눈에 보이는 것은 우리의 변화된 삶, 그리고 변화된 성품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새 사람의 성품들에 대해 여러 곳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성품들이 어떠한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곳곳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도 그 중에 한 구절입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그리고 용납, 용서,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과 유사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눈에 보이는 열매들만 가지고 본다면 세상 사람들과 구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이 어쩌면 더 작아 보이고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 속에는 더 인정받고 더 화려하고 더 감동적이고 더 스펙타클한 아주 놀라운 그런 스토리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세상 사람 중에 더 겸손하고 더 온유하고 더 오래 참고 더 용서하고 더 사랑하는 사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열매로만 판단할 것이 아니라 늘 깨어서 조심해야 되는데, 분명한 것은 불의한 자도 악한 자들도 천사처럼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모습으로, 온유한 모습으로, 인내로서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우리들이 조심하여서 주의하고 보이는 것들에만, 그것으로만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보이는 열매나 성품들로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 어떠한 사람인지, 그 사람의 뿌리는 어떠한지, 나무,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잘 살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러이러한 성품들을, 그러한 새 옷을 입으라고 말하기 이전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받는 자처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표현보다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들로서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로서, 하나, 거룩한 자들로서, 사랑받는 자들로서 그들의 정체성과 신분을 먼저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니까 이러한 성품을 가져야 된다, 이러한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거룩하고 사랑받을 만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자들로, 사랑받는 자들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거룩한 자들로, 사랑받는 자들로 여긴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자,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시고 사랑받는 자로 부르신 자들이 누구입니까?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신약에 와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거룩한 자요 사랑받는 자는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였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함을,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택하심을 받은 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또한 거룩하신 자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구 절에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또한 사도행전 사 장 이십칠 절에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라고 이렇게 거룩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랑받는 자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걸어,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 사랑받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 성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그들의 정체성이 오늘 고백대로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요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들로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 또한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요 하나님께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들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러이러한 성품의 옷을 입으라는 이 명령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하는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정체성이 먼저이고 성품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에 따라서 그 성품도 따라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성품이 그 사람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정체성이 그 사람의 성품을 결정하고 또 그의 성품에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게 돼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신분에 맞는 옷을 입습니다. 운동선수는 운동복을 입고, 판사는 판사복을 입고, 경찰은 경찰복, 군사는 군복, 의사는 의사복을 입습니다. 새 사람이라면 새 사람은 새 옷을 입어야 합니다. 새 사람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렸고 이미 새 사람을 입었으니 라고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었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께 속한 그분과 연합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사람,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되었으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새 사람으로서 새 옷을 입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체성의 변화는 성품의 변화로 반, 성품의 변화로 이어지고 또 그 성품의 변화를 반드시 요구합니다.
예수를 믿고 착하게 살려고 했는데 가만 보니까 성격 하나 바뀌어지지가 않는 자신의, 자신의 모습을 보고 아, 그러면 그렇지 하고 실망하고 쉽게 포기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아, 내 성격은 안 바뀌어, 내 성깔은 안 바뀌어, 건들지 마 라고 처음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미리 경계선을 딱 건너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말씀을 읽는데 안 변하는 게 참 기적입니다. 안 믿을 것 같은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도 참 큰 기적인데 예수를 믿고 났는데 안 변하는 것은 더 큰 기적이죠. 자기 마음대로 변하고 싶다고 해서 변하고, 아, 나 안 변하고 싶어 해서 안 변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성화는 사람의 성품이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고 안 변화되는 것은 옵션이 아닙니다. 반드시 성화되어지고 변화되어지고 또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 성격이 안 바뀌어, 내 성, 안 바뀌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미안하지만 예수를 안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가 그 안에 없는 사람이고 그가 예수님 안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결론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거짓말을 계속하는 사람, 그리고 거친 언행을 계속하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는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편해지고 싫어지고 또 내 마음에 미움이 가득하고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고 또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데도 아무렇지도 않다면 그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그러한 자신이 싫어지고 그러한 자신, 죄에 계속 머물러 있고 후회하면서도 계속 머물러 있는 자신이 자꾸 더 미워지고 역겨워지는 것이 변화의 시작인 것입니다. 이런 성품의 그 모습을 쭉 나열하는 말씀에, 명령하는 이 말씀 앞에 야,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지라고 질문하기 이전에 내가 과연 예수 안에 머물고 있는가, 내가 예수를 정말 믿고 있는가라고 하는 정체성에 대한, 자시, 자신에 대한 신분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도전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입으라, 이것들을 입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성품을 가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들을 가질 때에 이것이 내 삶 속에 또 내 마음에 깊이 뿌리 박혀서 생길 때에, 살아갈 때에 오늘 말씀처럼 누가 누구에게, 누군가에게 불만이나 어떤 불평이 있어도 서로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십사 절 말씀에, 오늘의 핵심 말씀인데 십사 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덧입어라. 이러이러한 성품들이 있는데 그것을 입어라 하고 그 위에다가, 이 모든 것 위에다 사랑을 덧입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이러한 성품들이 있어. 그것을 입어야 돼. 근데 그 위에다 다시 한번 뭐를 입으라고 말하냐면 사랑을 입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좀 전에 말한 이 모든 성품들을 제자리에, 제 위치에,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각각의 성품들은 사랑의 옷을 입어야, 그리고 사랑으로 덮어져야 그들의 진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덧입으라. 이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 이 모든 성품들, 그 성품들과 함께 함께 가야 하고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사랑으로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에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해야 그것이 빛나는 것이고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권면은 어떤 면에서 사랑 없이도 누군가를 긍휼히 여길 수 있고 자비를 베풀 수 있고 또 겸손할 수 있고 온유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 없이도. 사랑을 반드시 더해야 되는데 사랑 없이도 이 모든 것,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이런 성품들이 드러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출석하던 교회에 그 초등부 교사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중년 여성 선생님, 여, 여성분의 선생님이었는데 그 반에 가면 그 선생님이 아주 많이 배우셨어요. 똑똑하십니다. 또 성경에 대해서도 잘 아십니다. 또 성실하십니다. 성격도 어떤 면에서는 오늘 말씀처럼 겸손하시고 온유하시고 모든 것을 다 갖춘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초등부 반에 분반 공부 시간에 딱 들어가면 냉랭합니다. 분위기가 차갑습니다. 아이들이 분반 공부를 들어가기 싫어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초등반은 더 부흥이 되고 더 아이들이 북적북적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들이 점점 그, 그 모임을 가기 싫어합니다. 분반 공부에 들어가기 싫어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되는데 사랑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은 다 있는데 그 위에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 없이 아들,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을 훈계하고 훈육하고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사랑 없이 하면 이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다 갖춘 것 같지만 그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반드시 더해야 합니다. 사랑을 더해야 그곳에 생명력이 있고 긍휼이 긍휼로, 자비가 자비로, 겸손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겸손으로, 온유하고 용서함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성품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을 더하라 라고 했는데 이 사랑을 잠시 살펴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랑, 사, 어, 내용입니다. 사랑을 더라, 더하라고 했을 때 뭐 세상적인 어떤 사랑을 더 해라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을 더해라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잠시 살펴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간단하게 살펴보면 원수 사랑입니다. 원수 사랑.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사랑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처럼 사랑으로 똘똘 뭉쳐서 무엇을 하든지 사랑하며 살겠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원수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남편이 교회에서 돌아와가지고 정말 큰 맘 먹고 결심을 하고 평소에 안 하던 다짐은 다짐을 해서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성경에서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라고 얘기하는데 여보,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무 말이 없습니다. 어, 여보, 저도 사랑해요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 말이 없어요. 성경에 보니까 남편들 아내를 사랑하라, 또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서 내가 큰맘 먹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 말이 없네. 마음이 좀 상했습니다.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고백하려고 합니다. 어떤 말씀을 붙들었냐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했는데 다른 건 모르게 이웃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사랑한다고 얘기해보자. 여보, 사랑합니다 했는데도 별 반응이 없습니다. 뭘 잘못 먹었나 이렇게 얘기하고 별 반응이 없어요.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사랑한다 말해야지 하면서 붙들었던 말씀이 이웃도 아니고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보, 그래도 사랑합니다. 이웃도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을 했는데 남편이, 남편도 사랑해 주시고 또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했다고 합니다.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원체 처음부터 원수를 사랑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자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고 먼저 사랑입니다. 먼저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지 하면서 자꾸 기다리고 있으면 그것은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먼저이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는 우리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오셨고 먼저 사랑하셨다고 말합니다. 먼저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내가 기다렸다가 저 사람을 사랑하겠다, 저 사람이 사랑하면 사랑하겠다, 그것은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겸손의 사랑입니다. 겸손하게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방적이고 강압적인 사랑이 아니라 눈높이를 맞추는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내가 사랑해 줄 거니까 내 사랑을 받아줘. 그리고 내가 사랑하잖아. 그리고 모르겠어? 내가 사랑하는지 모르겠냐고? 가 아니라 자신의 사랑의 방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낮아지고 겸손하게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힘있고 부요한 자가 없는 자들에게 베푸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겸손히 공감하고 체휼하는 마음으로 먼저 우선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전에 먼저 낮아지시고 사람이 되시고 또 죽기까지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겸손의 사랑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원수 사랑하고 또 먼저 사랑하고 겸손, 겸손히 사랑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한다고 하면서 원수 사랑하지 않고 먼저 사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사랑하지 않는다면 사랑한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진심으로 다가오고 있는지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딱 봤을 때 별 차이도 없어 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처럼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기 위해서, 또 모든 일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어, 생각을 가져야 하냐면, 왜 더 사랑해야 되는지, 왜 어, 사랑으로 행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생각해야 됩니다. 마지막 이 세 가지 나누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눈에 띄지 않는데도 왜 우리는 끝까지 사랑을 더해야 되고 사랑으로 모든 일을 행해야 되냐 생각했을 때, 첫 번째로 오늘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들로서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거룩한 자로 부르셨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땅하기 때문에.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이 사랑하셨으니까 마땅하기 때문에 눈에 안 띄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별 차이가 없어 보여도 우리는 모든 것을 행함에 있어서 사랑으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덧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것이 본분에 맞는 삶이고 부르신 부름과 그 목적에 걸맞는 합당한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사랑장으로 잘 알고 있는데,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이 말씀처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사랑을 쫓아서 사랑으로 늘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계속해서 사랑으로 행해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의 본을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주께서 하신 것과 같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삼십오 절 말씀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본을 쫓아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사랑으로 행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전히 그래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됨을 위해서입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온전히 조화롭게 묶어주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교회와 성도를 온전히 하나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이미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동시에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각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동시에 예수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야. 그럼에도 동시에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지어져 가기 위해서, 한 성전으로 지어가기, 지어져 가기 위해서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할 때 온전히 하나됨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람이 일하다가 지치는 것은 일이 너무 힘들어서라기보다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라는 질문이 마음속에 생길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삶의 이유, 또 일하는 목표와 목적을 잃었을 때 그 사람은 지쳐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에 맞게 사랑하며 살아갈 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쳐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감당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위로하시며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